대한민국청소년의회 뉴스 권효민 사무국 인턴기자. 베르나르 베르베르는 인간의 머릿속에는 각자의 작은 우주가 있다고 했다. 레비나스는 모든 인간은 절대적인 다름인 타자성을 가지고 있으며 이 타자성이 말살되지 않고 환대될 때 진정으로 윤리적인 삶을 살 수 있다고 했다. 이 소설가와 학자가 공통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 바로 인간은 누구나 고유한 세계와 특별한 무언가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다. 아리스토텔레스도 유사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하는 덕, 즉 탁월성은 어떤 것이 갖고 있는 고유한 기능을 잘 발휘할 수 있는 상태로 이 탁월성의 전제 조건은 바로 고유한 기능인 것이다. 인간은 누구나 고유한 기능, 재능, 성격을 가지고 있고 그것을 잘 발휘하며 사는 삶이 바로 행복한 삶이다. 우리나라 교육의 문제점이 여기에서 발견된다. 현재 우리 교육은 어떻게 잘 알 것인가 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고 어떻게 잘 살 것인가를 등한시하고 있는데 이것 또한 학습자가 가지고 있는 고유한 기능을 무시했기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이다. 지식을 아는 것은 누구나 같은 방법으로 성취할 수 있다. 그러나 삶을 살아내는 것은 사람마다 너무나 다른 세계와 타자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의 고유의 기능에 집중해야 한다. 우리 교육은 학생들의 타자성을 존중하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잘 살 것인가 라는 아주 중요한 질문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것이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의 주체성을 인정했던 것 같다. 그가 말한 품성적 탁월성은 중용에서 합리적인 선택을 하는 품성 상태이고 이것은 생득적인 것이 아니며 그렇다고 가르칠 수 있는 것도 아니다. 다만 스스로 좋은 행동을 반복하고 습관화하면서 좋은 품성을 가지게 될 때 생기는 것으로 도덕적 주체로서의 나의 역할이 중요한 것이다. 나는 이것이 우리 교육에 중요한 시사점을 준다고 생각한다. 현재 우리 교육은 학생들에게 좋은 품성을 가르치려고만 하지 스스로 좋은 행동을 하게 하지는 못한다. 학생들을 하나의 인격체이자 도덕적 주체로 인정하고 그들의 고유한 특질을 존중할 때 그들이 스스로 품성적 탁월성에 이를 수 있지 않을까? 한편 아리스토텔레스가 생각하는 최고의 행복은 품성적 탁월성의 실천이 아닌 사유의 탁월성을 얻는 활동 즉 여가이다.
지금 한국 학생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면 아마 대부분이 공감하지 못할 것 같다. 사유하는 것의 즐거움도 모르겠거니와 사유하는 것이 어떻게 노동이 아닌 여가일 수 있을지 의문을 가질 가능성이 농후하다. 이것 또한 학생들로 하여금 자신이 가진 고유한 기능을 스스로 알아갈 시간을 주지 않고 그들의 특별한 타자성을 말살하는 현 교육의 문제라고 생각한다. 사유의 탁월성은 비단 학문적인 영역에만 국한되지는 않는다. 학생들이 자신만의 우주 속 그들의 관심 분야에 푹 빠져 사유하는 것, 자신이 사랑하는 것의 의미를 찾는 것. 그것이 바로 사유의 탁월성을 체득하는 활동이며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한 진정한 여가인 듯하다. 최고의 교육은 여가를 누리는 교육이다. 학생들에게는 입시 공부뿐만 아니라 자신의 고유함을 알아가는 시간과 진정 본인이 하고 싶은 것에 대한 사유가 필요하다. 그리할 때 진정 학생들이 행복해질 수 있다.